그러면 칠십삼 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림과 같이 이차 함수가 있는데 y는 에이엑스제곱 아래로 볼록한 이런 이차 함수가 있습니다. 조금 더 넓게 그려야 하는데 y는 이분의 일엑스 플러스 일이 이렇게 있어요. 두 점 P와 Q에서 만나는데 피큐의 중점 M에서, 어, 피큐의 중점 M에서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하자. 선분 엠에이치의 길이가 일일 때 선분 피큐의 길이는 어떻게 되느냐. 그러면 사실 요거는 점 M의 위치를 설정하면 엠에이치가 일이라는 방정식을 쓸 수가 있는데, 그러면 M이라는 위치를 재려면 얘는 피큐의 중점이기 때문에 P와 Q의 중점을 또 찾아주셔야 돼요. 자, 그런데 P와 Q는 y는 에이엑스 제곱과 <clears throat> y는 이분의 일엑스 플러스 일의 뭐예요? 뭐죠? 교점. 만나는 점이잖아요. 근데 만나는 점은 어떻게 찾을까, 얘들아? 두 그래프가 만나는 점. 두 그래프가 만나는 점은 그 점에서의 y값이 서로 어때요? 같을 때죠. 그러면 이 함수의 y값과 이 함수의 y값이 서로 같을 때가 언제일까? 같다고 두는 거야. 에이엑스 제곱은 이분의 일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두는 거죠. 이 방정식의 해가 의미하는 게 뭘까? 여러분, 우리 y값이 같다고 두었잖아요. y값이 같을 때의 무슨 값이 나오는 거야? x값이 나오지 않겠어? 무슨 말인지 알겠어? y값끼리 서로 같다고 뒀단 말이야, 두 그래프에. 그럼 그 방정식을 풀어보니 누구 값이 나와? x값이 나오잖아. 그러니까 이 말은 y가 같을 때의 x값이 나온다는 건데 y값이 같다라는 것은 교점을 의미하는 거니까 결국 이렇게 방정식을 풀었을 때 나오는 x값은 교점의 누구 좌표? x좌표를 의미하는 거야. 그렇잖아. y값끼리 같다고 뒀잖아. 근데 나오는 해가 뭐겠어? 그 y값이 같을 때의 x값이겠지. 예를 들어서 얘들아, 너희들 y는 이엑스 플러스 일이랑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엑스 뭐 이렇게 생긴 그래프의 교점 구할 때 어떻게 했어?
두 그래프의 y값이 서로 같을 때를 찾았잖아. 연방에서 뭐 대입법이죠. 그쵸? 음. 어쨌든 두 그래프가 같을 때, y값이 같을 때를 찾았잖아. 그때 나오는 x값이 뭘 의미하겠어? 교점의 x좌표를 의미하는 거지 뭐. 그치? 그 얘기야. 함수만 이 차, 일 차로 바뀌었을 뿐이에요, 여러분. 그래서 교점을 찾을 때는 두 그래프의 y값을 같다고 두세요. 그러면 x에 대한 방정식이 나오거든요. 그럼 그 해가 의미하는 것은 뭐 어떤 때의 x값인데 y가 값을, 같을 때의 x값, 즉 교점에서의 x좌표가 나오는 거예요. 이걸 오늘 집에 가서 몇 번을 반복해서라도 외우셔야 돼요, 여러분. 이거는 고등과정에서는 수도 없이 나오는 개념이에요. 교점을 구할 때는 두 그래프의 y값이 같을 때 그때의 x값을 먼저 찾는 겁니다. 근데 방정식이 x밖에 없는데 뭐 x값이 나오겠지 y값이 나오겠어? 그치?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이를 곱해볼게요. 자, 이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는 영입니다. 이 방정식의 해가 의미하는 게 뭐라고요, 여러분? 무슨 점? 교점. 왜? y가 같을 땐 교점이잖아. 그치? 교점에 누구 좌표? x좌표. 그럼 제가 그 x좌표, 이 방정식의 해를 알파와 베타라고 두겠습니다, 여러분. 그럼 내가 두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로 두니까 뭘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, 여러분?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 하자. 나오는 거 뭐야? 근과 계수의 관계죠. 알파 플러스 베타 얼마? 이에이분의 일. 알파 베타 얼마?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에이분의 일 뭐 이런 식으로 되겠지, 그치? 근데 여기에서, 여기서는 뭐가 필요하냐면 봐봐. 이 교점의 x좌표가 알파, 이 교점의 x좌표를 베타라고 잡은 거잖아, 그치? 그러면 중점의 x좌표 누구야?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아니겠어? 맞니 얘들아? <clears throat> 여기서 말하는 엠에이치의 길이가 요 x좌표의 길이 아니겠어요? 그럼 결국에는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가 누구라는 거야? 일이라는 거잖아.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라는 거야? 이라는 거지. 자, 그럼 이에이가 이가 나오려면 a가 얼마여야 되는 거야? <clears throat> 이가 이에이분의 일이야. 그러면 이에이는 이분의 일이니까 a는 얼마? 사분의 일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. 됐죠? 그럼 이제 뭐 하면 돼요? 피큐의 길이를 찾아주셔야 돼요. 자, a가 사분의 일이야. 그럼 이제 다 되지 않았어? 이분의 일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는 영이야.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 이렇게 된단 말이야.
그런데 얘들아, 여기서 보면 이거를 해를 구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. 왜냐면 자, 우리가 첫 번째 한 일은 뭐냐면 교점의 x좌표를 구해서 여기까지 온 거거든. 근데 두 번째로 해야 될 일은 어차피 피큐의 길이야. 피큐의 길이 어떻게 찾을까? 여기가 A가 아까 사분의 일 엑스제곱이라 그랬지? 맞아? 그러면 피큐의 좌표는 어떻게 구해야 되겠어? 어, P점의 좌표를 알파라고 두고요. 이 알파를 여기다 대입하는 게 이쁠까? 여기다 대입하는 게 이쁠까? 여기다 대입하는 게 이쁠 것 같아. 나 지금 y좌표를 좀 구할 거거든요. 그럼 둘 중에 어디에다 대입해도 상관없으니까 두 번째 일 차식에다 대입해볼게요. P점의 좌표는 알파 콤마 이분의 일 알파 플러스 일, Q점의 좌표는 베타 콤마 이분의 일 베타 플러스 일 이렇게 잡아보겠습니다. 그럼 피큐의 길이 구하는 공식 루트 어떻게 돼요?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. 그죠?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 빼면 뭐 남아요? 일은 없어질 것 같지? 일은 여기서 이렇게 빼면 없어지잖아, 그치? 그래서 여기서 여기 빼면 이분의 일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전체 뭐? 제곱. 이렇게 되겠죠? 자, 그러면 루트 일 더하기 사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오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이렇게 되죠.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분의 일 밖으로 빼고 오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이거 풀어주시면 돼요. 아, 뭐 이분의 일은 빼도 되고 안 빼도 돼. 어. 자, 그러면 우리 누구 찾아야 돼요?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요. 얘는 누구랑 똑같아요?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요. 그쵸, 얘들아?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과 같은 건 제가 설명했었죠, 지난 시간에. 어, 어려우시면 중괄호로 바꾸고 요렇게 바꿔서 제곱하면 마이너스 제곱하면 플러스 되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요렇게 얘기했었어요. 근데 여러분 얘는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 아니야? 내가 갖고 있는 걸 사용해야 될 거 아니야, 그치? 됐습니까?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라 그랬어? 이라고 얘기했었네요, 그죠? 그 다음에 A가 사분의 일이면 여기다 넣었을 때 마이너스 사가 나오잖아요, 그죠? 그럼 마이너스 얼마 나와요? <clears throat> 누가 나오니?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사니까 십육 나오네. 그치 얘들아? 어, 십육 나오지. 그럼 얼마예요 지금? 이십이네요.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 이십이야. 그럼 여기에 이십 넣고 곱하기 오면 백이니까 십 나오고 이분의 일하고 곱하니까 오가 나오겠네요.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 방정식의 해가 교점의 x좌표다, 교점의 x좌표다 요것만 알면 조금 빨리 갈 수 있어요.
자, 그럼 제가 시간을 드릴게요. 한번 해보면서 질문을